자, 반갑습니다. 오늘 하게 될 부분은 우리 운동을 한번 배워볼 텐데, 우리 환자분 중에 보면 팔을 반대쪽 어깨 방향 이렇게 가져갈 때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어깨 쪽으로 아픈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 팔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가져갈 때 날개뼈도 같이 이렇게 외전이라고 그러죠. 전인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날개뼈도 같이 따라가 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우리 팔하고 날개뼈가 서로 호흡을 맞추면서 이렇게 견갑상완 리듬이라고 그래요. 같이 따라가줘야 통증이 안 일어나고 더 잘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날개뼈 주변에 근육들이 많이 기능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하실 때 팔만 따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날개뼈는 제대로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고. 그래서 오늘은 날개뼈 주변 그리고 팔을 이렇게 했을 때 전인시키는 근육이 대표적인 게 전거근이거든요. 전거근의 활성화를 먼저 보고 전거근의 운동을 하는 걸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팔을 이렇게 할 때 견쇄 관절에 대한 멀리건 기법을 적용하면서 대략적인 설명은 드렸는데, 오늘은 전거근을 우리 셀프로 할 수 있는, 혼자 할 수 있는 운동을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환자분 중에 반대쪽 어깨 쪽으로 팔을 가져가기 힘든 분이 있다면 먼저 날개뼈에 있는 전거근에 약증이 있는지를 먼저 테스트해 보시고, 만약에 약증이 있다면 전거근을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도 한번 가르쳐 주시면 환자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전거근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 벽을 이용할 겁니다. 먼저 이런 고무줄이나 링으로 된 고무줄도 좋고, 아니면 우리 고무밴드를 묶어서 이렇게 고리형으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손목에 이렇게 고무밴드를 거시고 벽에 이렇게 접촉을 할 겁니다. 이때 한쪽 다리는 앞으로, 한쪽 다리는 뒤로 빼시고 이 고무줄을 어깨 넓이 정도로 이렇게 벌려요. 그러면 저항이 생기겠죠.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로 벽을 밀 거예요. 그리고 가슴을 최대한 집어넣습니다. 이때 턱도 약간 침이시키면서 집어넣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되면 전거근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지그재그로 고무줄을 가지고 위쪽으로 오르락 내리락 할 겁니다. 자, 지그재그로 당기면서 팔꿈치를 좀 더 외측으로 벌리면서 올립니다. 교대로 올려줘요. 이때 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팔꿈치만 올려줍니다. 그래서 한번 세 번 정도 올릴 때까지만 그리고 반대로 역으로 당기면서 다시 내릴 거예요. 이때 고무줄을 약간 당겨주면서 외측으로 내립니다. 자, 이게 한 번이에요. 두 번. 지그재그로 당기면서 올라갑니다. 내릴 때도 당기면서 지그재그로 내립니다. 이때 몸은 되도록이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다시 올릴 때도 벌리면서 고무줄을 당기면서 올리면, 이때 가슴은 계속 지속적으로 집어넣고 전거근이 활성화되도록 만든 상태에서 올라갑니다. 팔꿈치는 얼굴 높이까지만 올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내리고. 이걸 10회 정도만 하셔도 엄청 힘들거든요. 자, 이걸 10회 정도 하시고 다시 팔을 이렇게 해보는 거죠. 훨씬 더 잘 갑니다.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전거근의 활성화를 이렇게 전인시키면서, 전거근의 역할이 전인, 견갑골의 전인과 그리고 견갑골의 상방회전, 이 두 개가 전거근의 가장 큰 역할이기 때문에 전인시키면서 이렇게 상방회전, 팔을 올리면서 상방회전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셀프로 한번 해보시고 환자한테 다시 재평가하시면, 지금 제가 방금 해도 훨씬 잘 가거든요. 그래서 환자분 중에 반대쪽 팔 쪽으로, 어깨 쪽으로 가져가기 힘든 분이 있다면 이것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